그동안 코로나십구 청정지대였던 도내 남부 지역의 방역망이 차례로 뚫리고 있습니다. 옥천군에 이어 영동군에서도 첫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음성에서는 격리 중이던 카자흐스탄 국적 삼십 대 여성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충북의 전체 확진자 수는 칠십 명으로 늘어났습니다. 이태현 기자입니다.
영동군 양산면에 거주하는 육십 대 여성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여성은 지난 토요일 발열과 인후통 증상을 보여 병원을 찾았고 병원 측이 검체를 채취해 검사를 의뢰한 결과 양성 반응을 나타냈습니다. 영동에서는 첫 번째 확진자입니다. 감염 경로는 파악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영동군은 우선 이 여성이 다녀간 마트와 병원, 식당 등을 폐쇄하고 남편을 포함한 밀접 접촉자 네 명을 격리 조치했습니다.
우리 군은 코로나십구로부터 군민의 안전을 보호하고 확산 방지를 위해 군정을 코로나십구 대응 비상체제로 전환하여 운영하겠습니다.
해외 입국 확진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카자흐스탄 국적의 삼십 대 여성은 지난달 이십구일 입국 당시 진단검사에서는 음성을 받았지만 격리 해제를 하루 앞두고 실시한 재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충북의 해외 입국 확진 사례는 열세 건으로 늘었습니다. 두 명의 확진자가 추가되며 충북에서는 전체 확진자 수가 칠십 명으로 늘었습니다. 열한 개 시군 가운데서는 아홉 개 시군에서 환자가 발생했고 확진자가 한 명도 없는 곳은 이제 제천시와 보은군 두 곳만 남았습니다. CJB NEWS 이태현.